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영덕 산불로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이재민이 칠백 명이 넘는데요. 최근 마을회관과 공공기관, 모텔 등으로 거처를 옮겨 지내기는 좀 나아졌다고 하지만 대피 생활이 길어지면서 이재민들의 몸과 마음은 지쳐가고 있습니다. 이재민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임시주택은 일러도 다음 달 말쯤이나 공급될 전망입니다. 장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산불로 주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불타버린 영덕의 한 마을. 이재민들이 마을 회관에서 지내며 영덕군에서 제공한 도시락으로 점심을 먹습니다. 한동안 직접 음식을 해먹었지만 이주민 생활이 길어지면서 간편한 도시락 식사로 바꾼 겁니다.
식사 문제가 좀 불편치 뭐요. 불편고 목욕 같은 것도 그렇고 이거 뭐 전체 다 불편합니다.
화마의 현장이 그대로 방치되는 것도 주민들에겐 트라우마이자 생활 불편입니다.
바람이 또 불다 보면은 계속 이제 미세먼지라 이런 부분은 어른들의 건강 문제가 대두된 문제이기 때문에 또 군에서 조속히 철거 문제가 이루어져야지만.
상대적으로 피해가 적었던 이곳도 마을 회관이 이재민들의 임시 거처입니다. 이웃 지자체에서 가져온 조립식 임시주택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이웃들이 매 끼니 식사를 대접하고 있지만 이재민들은 몸도 마음도 편치 않습니다.
내 집이며 뭐 이 일단 뭐 과수 농사가 이제 이 불길에 휩싸이니까 일단은 가장 그 피해가 크고요.
단일 건물로는 가장 많은 백육십여 명이 임시 거주하는 국립청소년 해양센터입니다. 현대적인 시설로 생활에는 불편이 없지만 고령의 이재민들은 임시주택에라도 빨리 들어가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이 그립지요. 집이 그립죠. <laughs> 집이 가고 싶지요. 자꾸. 안 그래 뭐서 뭐 우는 날도 많지 뭐 집에 가고 싶어가요.
빨리 따듬어가지고 얼른 해줘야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 안수 안수부게 같아요.
영덕군이 마련 중인 임시주택은 여덟 평짜리 조립식 건물로 이르면 다음 달 말까지 이재민들에게 공급될 예정입니다. 최대 이 년까지 임시로 쓸 수도 있고 전국 최초로 영구용 주택으로 소유할 수도 있습니다.
임시주택 임대 기간이 끝나면은 우리가 피해자에게 감정평가 후에 그 매각하여 영구히 그 본인 소유로 할 수 있도록.
정치권을 중심으로 특별법 제정을 포함해 신속하고 실질적인 지원 방안이 시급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는 있지만 이재민들은 아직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을, 수, 지을 수도 없는 게 뭐. 그걸 믿는다는 게 뭐 정부만 믿는데 정부가 어떻게 해줄지 그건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뭐.
MBC NEWS 장성훈입니다.
경상북도가 시군의 피해 신고를 취합한 결과 산불 피해 신고액은 일조 사백삼십오억 원, 복구에는 총 이조 육천오백삼십삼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공공시설 피해는 일조 사백삼십오억 원, 복구비는 이조 육천오백삼십삼억 원이며 사유시설은 피해 신고액 삼천팔백육십오억 원에 복구비는 천삼백삼십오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경상북도는 신고 피해액과 복구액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산림이 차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 열한 개 부처와 민간 전문가 등 백팔십여 명으로 구성된 중앙합동조사단은 오는 십오일까지 현장 조사를 벌여 최종 피해액과 복구비를 확정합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가 지구 관측위성 랜드샛 구 호가 촬영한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의 위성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나사가 지난 사일 촬영해 임의로 색상을 입힌 사진에는 한반도에서도 경북 지역의 녹색 초목 위로 불에 탄 갈색 지형이 선명하게 확인되는데 그 길이가 동해안에서 내륙까지 동서로 팔십 킬로미터 이상 됩니다. 나사는 지난달 이십오일 화재가 해안까지 확산됐고 최근 연기와 구름이 걷히면서 전 지역을 관측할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역대 최악의 산불 피해를 입은 경북 지역은 복구조차 막막한 상황인데요. 하천과 저수지를 찾은 낚시꾼들이 담배꽁초를 함부로 버리거나 취사행위까지 하면서 바로 옆 농경지와 집이 새까맣게 타버린 피해 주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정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경북 안동의 한 농장. 산불이 거센 강풍을 타고 왼쪽 자두밭으로 번집니다. 오른쪽 복숭아밭은 이미 시뻘건 불길이 들불처럼 타오릅니다. 화마에 휩싸인 과수원은 나무 수백 그루가 새까맣게 타버렸습니다. 구멍이 뻥 뚫릴 정도로 밑동이 불탄 자두나무는 하얀 꽃망울을 터뜨린 채 굳어버렸습니다. 산불 피해를 입은 농민은 일 점 삼 헥타르에 심은 과일나무를 모두 베어내고 있습니다.
뭐 살았다 하더라도 점점 말라서 죽을 다 베내야 됩니다. 심을 수 있는 시기는 지나가 버렸고 일단 묘목도 없고 내년에 심는다고 해도 평균 한 삼 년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데 불타버린 집과 농경지 바로 앞 하천에 낚시꾼이 보입니다. 지난 주말에는 더 많은 낚시꾼이 찾았습니다. 담배를 물고 있는 건 다반사. 심지어 담배꽁초를 던져버리기도 합니다. 하천 주변에는 불쏘시개가 될 마른 갈대 군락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거 놀러 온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그런 거 생각해, 생각 안 해요. 낚시하러 오고 하면 저 동네도 맹 많이 오고 우리 동네 앞에도 많이 오고 하는데 그 라면 쌀 먹고 맹 다 해요.
또다시 산불이 일어날까 봐 경찰에 이를 신고해도 낚시꾼들에게 부과되는 과태료는 단돈 삼만 원.
산불은 정도 이제 계도 되고 해서 산에 입산 금지를 해서 나이트들은 안 가가는데 낚시꾼들은 그런 개념이 거의 피해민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해서.
산불 재난 위기경보 심각 단계가 이어지는 가운데 경북 전역에는 입산 통제와 산림 주변 소각, 흡연 등의 행위 제한 행정명령이 내려져 있습니다. MBC NEWS 이정희입니다.
케이리그투 서울 이랜드가 재단법인 영덕복지재단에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성금 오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영덕군은 김도균 감독의 고향으로 이랜드 구단은 선수단 전원과 사무국 직원들이 한마음으로 뜻을 모았습니다. 포항 대하가족 황인찬 회장은 화마로 생계터전을 잃은 영덕 지역 산불 피해 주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성금 일억 원을 전달했고 지에스풍력과 한수원 모금회가 각각 일억 원을 영덕군에 기탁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포항 지역 모든 산에 입산통제 행정명령을 내린 포항시가 오늘부터 세 곳에 대해 등산로를 개방했습니다. 개방되는 등산로는 운제산, 대각온천에서 정상까지, 내연산, 보경산 입구에서 선일대까지, 사진 촬영 명소인 곤륜산 등 세 곳입니다. 포항시는 침체된 상권 회복 요구가 높아져 제한적으로 등산로를 개방한다며 화기 소지 및 흡연 금지 등 산불 예방 수칙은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국토의 동쪽 끝 포항 호미곶에 황금빛 물결이 장관입니다. 무려 십오만 평에 조성된 유채꽃이 요즘 절정인데요. 경북 최대 규모의 유채단지는 관광객을 불러 모으고 가을까지 다양한 작물을 연속으로 재배해 경관농업의 가능성을 입증해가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돋이 명소 포항 호미곶이 강렬한 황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풀향기와 꿀향기가 더해져 머리까지 맑아지는 기분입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인증샷을 찍으러 전국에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죽기 전에 이렇게 멋진 꽃밭은 한 번쯤 봤으면 <laughs> 좋지 않을까요? 다들 요즘 좀 힐링했으면, 다른 사람들도 힐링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색도 탐색할 수 있고 이제 여러 가지 냄새도 맡아보고 오감놀이도 할 수 있고 해서 너무 좋은 체험인 것 같아서 나오게 됐어요.
십오만 평의 유채밭은 오는 이십 일까지 선보인 뒤 갈아엎어 땅심을 높이는 밑거름이 됩니다.
그 자리에 청보리, 흑보리를 파종하고 가을이면 메밀, 맨드라미, 해바라기로 경관작물이 이어집니다. 수확한 메밀은 음식으로 만들어 판매하고 보리는 수제 맥주로 재탄생해 농민들이 만든 마을 기업을 살찌웁니다.
우리 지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농작물로 특히 쌀, 보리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맥주를 만드는 게 어, 저는 그 지속 가능성도 확보할 수 있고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호미반도 경관농업단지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해풍이 불어 이곳에서 재배한 쌀이 쉽게 갈라져 품질이 떨어지자 경관농업으로 눈을 돌린 겁니다.
현재는 뭐 가공을 해서 오는 관광객들한테 판매를 하니까 수익은 지금 전에 벼농사 지을 때보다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관농업이 한 해 이십만 명의 관광객을 불러들여 농업인들은 물론 호미곶면과 구룡포읍의 경제 활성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MBC NEWS 김기영입니다.
대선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이 경북도청 방문을 시작으로 경북 북부 산불 피해 현장을 살폈습니다. 안 의원은 도청 방문에 이어 영덕에 있는 국립청소년해양센터 이재민 대피소를 찾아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이재민들을 위로했습니다. 안 의원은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와 맞대결이 이루어질 경우에 대한 질문에 자신은 도덕적이며 지난 십이 년간 정치활동으로 그 점을 분명히 증명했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 퇴임식을 하루 앞두고 지역 시민단체가 홍 시장에게 사퇴 전 논란에 휩싸였던 정책 사업을 정리하고 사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구 경실련은 홍 시장은 시장직 사퇴 전에 동대구역 광장에 박정희 동상을 철거하고 대구 경북 신공항 사업 지연에 대해 해명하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홍 시장이 일방적으로 설치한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은 독재자를 우상화했고 동상 훼손을 막기 위해 대구시 공무원의 야간 불침번 근무를 시켰다며 사퇴 전 동상 철거를 결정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경주시가 올해 아동 청소년 복지와 지역 돌봄망 강화를 위해 백십이억 원 규모의 예산을 집행합니다. 지원 대상은 아동 청소년 복지시설 마흔두 곳에 천오십여 명으로 방과 후 돌봄과 학대 피해 청소년에 대한 보호, 가출 청소년 자립 지원 등의 사업을 실시합니다.